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우리 펑순이들은 패션 트렌드를 현실에 얼마나 반영하고 계세요? 요즘 핫하다는 geek chic, 오피스코어, 작년부터 꾸준한 발레코어까지 그 예쁘고 유행이라는 거는 이론적으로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알겠는데 막상 나한테 적용하려면 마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룩 전체를 준비해야 할 것 같아서 부담스럽기도 하고 남 얘기같이 멀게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룩 전체가 아니라 딱 아이템 한 가지만으로 현실에서 유행템 쉽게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여름 트렌드 한입이라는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당장 써먹기 좋은 올 여름 유행템이 무엇인지부터 잘 고르고 즐기는 꿀팁까지 세세하게 풀어봤으니까 우리 펑순이분들은 제가 차린 밥상 앞으로 오셔서 숟가락만 뜨시면 돼요. 그럼 오늘 영상 1초도 놓치지 마시고 남들보다 더 빨리 트렌디해지러 가보자고요. 띠디 펑순이들 아! 첫 번째는 바로 이스트 웨스트 백이에요. 엥? 언니 뭐 몬스터요? 그게 뭐예요? 하는 펑순이들, 이스트 웨스트 백은 세로보다 가로 길이가 훨씬 더 긴 백을 말하는데요. 아니 도대체 가방이 어디까지 길어지는 거야? 싶을 만큼 가로로 길어서 패션업계에선 이건 날씬한 닥스훈트 백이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미니멀하면서도 비율 자체에서 오는 재미가 있어서 가방 하나만으로도 룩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이죠. 최근에 되게 다양한 명품 브랜드에서 이스트 웨스트 백이 출시되면서 빅 백과 함께 SS 시즌 떠오르는 가방 트렌드로 자리 잡았는데요. 디올에서는 iconic인 레이디백을 이스트 웨스트 형태로 새롭게 출시했고요. 보테가 베네타에서도 안디아모 라인을 가로로 긴 형태의 백으로 출시할 정도였어요. 또 미우미우, 프라다, 알라이아에서도 캐주얼한 숄더백에 이스트 웨스트 백을 선보였는데요. 특히 요즘 이 알라이아 백은 SNS에서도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기 클래식의 대명사 에르메스까지 이스트 웨스트 버킨백을 쇼에 세우면서 또 한 번 이슈가 됐죠.
근데 현실에서 트렌드 쉽게 적용하는 법이라면서 너무 다 명품, 고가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까봐 제가 부담 없이 시중에서 접근할 수 있는 제품들과 함께 스타일링법 알려드릴게요. 이스트 웨스트 백이 가로로 긴 쉐입이라서 그게 그거 아닌가요? 싶으시겠지만 은근 다양한 스타일로 알차게 나오고 있거든요. 먼저 디테일이 최소화된 직사각형의 백은 단정하고 포멀한 무드가 있어서 셔츠에 팬츠 그냥 깔끔하게 입고 들어주면 직장인 펑순이들한테 딱인 세련이 출근룩이 되고요. 또 이런 얌전한 블라우스에도 은근 우아하게 잘 어울리죠? 둥근 스타일의 숄더형은 캐주얼한 맛으로 완전 휘뚜루마뚜루템인데요. 기본 반팔이나 데님 팬츠, 스커트처럼 데일리로 자주 입는 옷들에 들어주기만 해도 갑자기 룩이 스타일리시해진 느낌? 특히 이런 통통 튀는 컬러들은 여름에 상큼하게 들기 딱이죠? 마지막으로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이 자유로운 쉐입의 이스트 웨스트 백도 있는데요. 이런 핑크 컬러의 리본이 들어간 백들은 큐티 공주 느낌으로다가 우리 동생 펑순이들 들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 또 이런 포켓 디테일이나 유광 소재의 백도 여름에 힙하게 들기 딱이겠죠? 평소 내가 자주 입는 스타일을 참고해서 고르면 수많은 이스트 웨스트 백 사이에서 어떤 걸 고를지 고민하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어요. 돌아온 빅 백의 유행 속에서 매일매일 빅 백만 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미니백은 좀 모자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이 이스트 웨스트 백 하나면 트렌드 열차에 탑승하면서 현실에서 수납력까지 쏠쏠하게 챙길 수 있으니까 올 여름 백 하나로 트렌디해지기 생각보다 너무 쉽죠? 두 번째 트렌드 한 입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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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과 극 하이예요. 극과 극 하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말 그대로 기장이 정말 짧은 하이와 기장이 긴 하이가 완전히 극과 극에서 트렌드를 확 잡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위 여러분 미소공이라고 하죠. 2022년 미우미우가 쏘아올린 곡 이 로우 웨이스트 플리츠 미니스커트를 시작으로 작년에 노팬츠까지 선보이더니 올해 수많은 럭셔리 브랜드에서 마이크로 하이를 내놓았는데요. 역시 트렌드의 선두주자답게 미우미우에서는 거의 swimwear에 가까운 쇼츠를, 구찌에서는 미니멀한 느낌의 수트 쇼츠와 스커트를 선보였고요. 그 외에도 드리스 반 노튼, 샤넬, 프라다 등 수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디자인의 마이크로 하이를 볼 수 있어요. 아니 언니, 이 정도로 마이크로 기장이 유행이라면서 롱기장 하이도 트렌드라고요? 하시는 분들, 자자 제가 유행 하나 또 떠먹여드릴게요. 올해 핫한 롱기장 하이로는 보기만 해도 핑크르르 돌고 싶어지는 풀스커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특히 이 풀스커트는 런웨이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블랙핑크 제니님, 르세라핌 허윤진님이 착용한 것처럼 좀 더 캐주얼한 스타일이 국내외로 요즘 완전 핫하거든요. 이런 러블리한 디자인을 꼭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우리 펑순이들도 올 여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현실에서 무조건 도전해볼 수 있는 극과 극 하이템들을 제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올여름 당장 써먹기 좋은 극과 극 하이는 트렁크 스타일의 레이스 팬츠예요. 밑단에 레이스 소재가 들어가서 트렌디하면서도 귀여움까지 갖춘 아이템인데요. 상의를 과감하게 크롭 기장으로 입어도 되지만 오버핏 상의랑 함께 매치해서 팬츠의 레이스 디테일만 살짝 보이게 포인트 주는 것도 센스 있는 스타일링 팁이에요. 나는 레이스 달린 하의가 부담스럽다 하시면 스포티한 트랙 팬츠를 추천드리는데요. 엥? 추리닝이요? 하시는 분들 이미 해외에서는 트랙 팬츠가 완전 유행 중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추리닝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게 어울릴까 싶은 셔츠도 트랙 쇼츠랑 입어주면 반전 매력으로 완전 찰떡이고요. feminine한 블라우스를 매치해도 어때요? 이 트랙 쇼츠 하나로 트렌디한 여름 코디 완성이죠? 아직 다리 노출이 쑥스러운 펑순이 분들은 트랙 롱팬츠를 입으셔도 돼요. 이때 운동화를 신어주면 데일리한 꾸안꾸룩으로 플랫 슈즈나 로퍼로 바꿔주면 옷 좀 입는다 소리 듣는 거죠.
마지막으로 극과 극 기장의 볼륨 스커트도 빼놓을 수 없죠. 풍선 같은 벌룬 스타일과 러플 디테일의 tiered, 또 시폰 소재의 튜튜 스커트까지 디자인도 정말 다양한데요. 귀여운 무드를 주는 미니 기장의 볼륨 스커트는 특히 knee socks나 롱부츠랑도 잘 어울리니까 뻔하지 않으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고요. feminine하고 청순한 느낌의 롱기장 풀 스커트는 아래로 볼륨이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버핏보다는 크롭 기장의 슬림한 top을 입는 게 좀 더 예뻐 보인다는 거. 이렇게 평소 입는 룩에 하의 하나만 바꿔도 옷 확 잘 입어볼 수 있으니까 올 여름 꼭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트렌드 한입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 요즘 이런 아이템, 이런 룩, 이런 신발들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바로 현실 트렌드 한입 마지막 키워드는 시스루 아이템인데요. 잠깐 잠깐! 지금 시스루 단어만 듣고 영상 끄려고 하시던 분들 잠시 멈춰주세요. 이번 시즌 시스루 유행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른 무드의 시스루가 찾아왔거든요. 시스루는 얇고 비치는 소재로 피부가 드러나는 패션 스타일을 말하는데요. 사실 시스루라고 하면 야시시하고 뭔가 섹슈얼한 이미지가 떠오른다는 거 당연히 알죠. 하지만 우리 시스루가 달라졌어요. 이번 시즌에는 차분하면서도 로맨틱한 무드로 등장했거든요. 정말 시스루 아이템이 안 나온 브랜드가 없을 정도로 수많은 브랜드 런웨이에서 시스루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유독 예뻤던 브랜드 몇 군데 같이 둘러볼까요? 로맨틱의 대명사 시몬루샤에서는 올해 핫 키워드인 꽃을 실물로 넣어서 전신이 비치는 시스루지만 야한 느낌 없이 girlish하면서도 로맨틱한 시스루 스타일을 선보였고요. 지방시에서는 드레이프지는 우아한 스타일의 시스루를, 사카이에서는 플리츠 스커트 위에 시스루 스커트를 한 번 더 매치해서 스타일리시하고 쿨한 신개념 시스루를 선보였어요. 거기다 이번 시즌 시스루 트렌드 논하는데 빠질 수가 없는 까르뱅. 까르뱅은 기장이 긴 상의를 시스루 스커트에 넣어서 차분하면서도 웨어러블한 시스루를 선보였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하던 시스루랑은 전혀 다른 어? 저 정도면 나도 도전해볼 만한데? 하는 생각 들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그럼 제가 시중에 나오는 시스루 아이템들로 현실 스타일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알겠어요 언니. 그럼 큰맘 먹고 저도 시스루 한번 도전해볼게요. 뭐부터 하면 되죠? 하는 펑순이들, 가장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시스루템은 바로 슈즈와 삭스인데요. 요즘 쇼핑 플랫폼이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 메쉬 슈즈 한 번쯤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현 시점 유행하는 모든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SPA 브랜드부터 럭셔리 브랜드까지 지금 이 메쉬 슈즈가 안 나오는 곳이 없거든요. 컬러도 화이트, 블랙 등등 다양하지만 그냥 아무따 블랙부터 시작하면 여러분들 그냥 코디하기 정말 쉬워요. 신발까지 가기도 좀 어렵다 하는 입문반 펑순이라면 그냥 평소 신던 운동화에 시스루 양말 하나만 슬쩍 바꿔보는 거예요. 은근히 계절감도 더해지고 가격 부담도 없으니까 트렌드에 가볍게 탑승하기 좋거든요. 난 좀 더 과감하게 시도해보고 싶은데 하는 펑순이들에게는 슬리브리스 top에 시스루 티셔츠를 레이어드한 룩을 추천하는데요. 시스루 티셔츠를 안에 입어도 예쁘고 밖에 입어도 예쁜 신선한 레이어드법이라서 대단한 하의를 준비하지 않아도 평소보다 훨씬 옷 잘 입어 보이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하의로도 가야죠. 요즘 많이 보이기도 하고 저도 몇 번 소개해드렸던 아이템, 바로 이 시스루 스커트랑 원피스를 활용하는 건데요. 흰 티에 데님 같은 클래식한 조합에 시스루 스커트나 원피스 하나만 둘러줘도 어때요? 어려울 거 없이 아이템 하나만으로 룩이 180도 확 달라지니까 요거 완전 요물템 인정이죠? 여기서 난 중급반 이상이다 하는 펑순이들은 하의를 롱팬츠 대신 쇼츠로 바꿔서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아요. 사실 해외 hot girl 언니들은 시스루 정도가 아니라 리얼 투명 스커트를 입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 현실에서 쉽게 입긴 어려우니까 hot summer 여행지 룩으로 도전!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한상 거하게 차려드린 트렌드 밥상 어떠셨나요? 유행하는 스타일의 룩을 이것저것 부담스럽게 준비하지 않고도 트렌드를 현실에서 쉽게 반영할 수 있는 아이템 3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올여름 키 아이템으로만 쏙쏙 뽑아본 거니까 우리 펑순이 분들이 참고하셔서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 중에 난 이 아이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딧!